안녕하세요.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음, 삼일절 이후 자 전쟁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쪽 아, 긴장감이 계속 고도되고 아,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유럽, 미국 뭐 전 세계 곳곳에서 아, 에스엔에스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아, 상당히 예, 글로벌적인 어떤 여론이 러시아를 압박하는 것 같아요. 좀 부담감이 많이 느껴지겠죠? 하지만 그 와중에도 꿋꿋하게 아, 계속해서 폭격을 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인데, 뭐 그렇다 하더라도 좀 예, 쉽사리 좀 섣부른 행동을 하기는 점점점 어려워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종목들 한번 살펴보고 의미 있는 변화 일어난 것들이 조금 있잖아요. 예, 이런 것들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국콜마홀딩스, 한국콜마홀딩스 뭐 의미 있어 보이고요. 지금 이만 원 깨지지 않고 있고 추가 슈팅, 여기서 장대양봉 하나 더 나오면 이제 완전한 완벽한 채널 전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 장대양봉 하나만 뽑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자, 세력 형님들에게 부탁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대양봉 한 번만 뽑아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에이치디씨 이건 두세 달, 자, 두 달 정도 더 보면 되겠네요. 지금 여기 한 달 지났거든요. 이제 오늘 삼월 달이니까 또 한 달, 한 달, 두 달 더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유에스티, 자, 이백이십일 선 돌파. 지금 뭐 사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요런 정도의 흔들림, 요런 정도의 흔들기 하고 나서 지금 이백이십일 선 돌파했기 때문에 일단 볼만하다. 자, 진양산업 오늘 생각지도 못한 상한가 자 찍고 내려왔거든요. 야, 이 정도면 뭐, 이 정도면 나와도 되지 않나? 예, 생각될 정도로 지금 슈팅이 많이 나왔고, 아, 상승이 많이 나왔습니다. 지금 뭐 만 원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전고, 신고 다 돌파했습니다. 너무나 지금 잘 가고 있는데, 자, 요 잘 가는 종목이 어떻게 꼬꾸라지는까지 다 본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, 한 종목의 생, 어, 일생을 같이 한번 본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진양 시리즈는 제가 어, 특히나 진양폴리는 사업 내용 너무나 좋다라고 말씀드렸고, 진양 시리즈, 진양 산업도 또한 뭐 회사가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. 아, 대선 전까지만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자, 혹시라도 아직도 자, 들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자, 많이 비중을 덜어놔야 된다. 자, 원금은 빼고 수익 난 거 반절 정도 빼고 자, 계속 분할 매도하는 겁니다. 이게 마냥 가지는 않거든요. 자, 그런 거 생각하시면서 분할 매도 꼭 하시고, 자, 폭풍 꼬꾸라질 때 아이고 그때 팔 거 이렇게 하지 말고 미리 기분 좋을 때 팔아라. 자, 매도의 방법 중에 또 하나 명언이 있습니다. 기분 좋을 때 팔아라. 자, 기분 좋으십니까? 팔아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인선 이엔티. 자, 요거는 뭐 오늘 삼십일 선 돌파했고 거래량도 살짝 나왔고, 아, 너무 좋습니다. 요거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모아가는 종목. 자, 제가 진양 시리즈 옆에다 인선 이엔티를 갖다 붙여놓은 거는 요 좀 닮아라 이렇게 하면서 보는 거니까, 인선 이엔티가 이제 다음 아, 진양폴리 같은 느낌으로 상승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, 빅텍. 자, 뭐 전운이 어느 정도 이제 좀 아, 재료가 많이 수그러든 느낌이고, 뭔가 완전히 판을 바꾸는 아, 또라이 짓을 하지 않는 이상 빅텍이 완벽하게 자, 전고 돌파해서 가기란 야, 일단 당분간은 쉽진 않을 것이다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대창스틸 뭐 계속 유효하게 보고 있고, 에스지, 아, 에스지 너무 좋습니다. 이백이십일 선 돌파했거든요. 거래량도 나왔거든요. 자, 내일 살만합니다. 자, 이렇게 보고, 자, 삼위각기 천팔백 원 초반대라면 뭐 아직까지 괜찮다, 살만하다. 자, 그 다음에 삼영 이엔씨, 아, 이것도 조금 올라오고 있고, 이백이십이 일선, 자, 팔천 원 돌파할 때 단타먹거리 나오고요. 지금도 아, 모아갈 만하다. 하지만 변통, 아, 변동폭이 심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. 비중을 줄이든지 멘탈이 좋든지 둘 중에 하나는 돼야 된다. 자, 그 다음에 신화인터텍은 자, 아직까지는 지금 요 밑으로, 자, 여기 밑이라면 지금 이천칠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있고요. 요거는 슈팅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전저점 깨면 잘라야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서 일단은 종목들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아, 계속 보고 있는 종목 중에서 의미 있는 변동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, 지금 또 아, 좋은 타이밍에 있는 종목들이 지금 많이 있거든요. 요것들은 아, 본인의 어떤 기준에 의거해서 한번 들어가 볼 만 하고요. 이제 최근 들어서 아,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금 상한가가 많이 나왔거든요. 이 상한가 나온 것들 중에서 또 오 거래일 정도 지나고 보면 아, 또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것들, 좀 개재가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아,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일단은 자, 아직까지는 그래도 뭔가 아, 찜찜한 구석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분할 매수, 그 다음에 현금 비중을 조금 높여놓는다. 특히 자, 세력 엄청난 악재, 이때에도 분할 매수는 자, 세력도 못 당해냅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분할 매수, 이게 지금 괜찮은 종목 많이 있잖아요. 자, 그걸 아, 몇 종목 선택해서 한 달에 백만 원, 한 달에 오십만 원 이렇게 아, 나눠서 계속 분할에 들어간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제가 지금 아, 글로벌 주식 이천이십이 년 아, 글로벌 주식, 해외 주식을 매수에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고요. 아, 계속 매수하는 모습을 지금 강좌 영상에 계속 올리고 있는데, 아, 그걸 보시면서 아, 분할이 얼마나 아, 힘 있는 매수 방법인가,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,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국내 주식에도 분할이 왕도, 자, 분할에는 당연히 재간이 없다. 요거 통하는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